안녕하세요. 아웃사이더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릴 곳은 남양주시 다산신도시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산신도시 중에서도 지금 나와 있는 곳은 다산신도시의 이제 지금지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아래쪽에 있는 신안인스빌 퍼스트 리버부터 지금 영상이 나가게 되겠고요. 지금 여기 퍼스트 리버 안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뭐 상당히 뭐 신축답게 깔끔한 모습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입주 시기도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아파트라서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가을 분위기가 잘 느껴지더라고요. 뭐 이런 뭐 조경이나 이런 부분에서 가을 분위기를 좀 잘 느낄 수 있는 분위기였고, 이쪽에서는 상당히 한강 조망이 나오는 아파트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점이 좀 메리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나오고 있는 것은 이제 반도유보라 메이플 타운 이 차 아파트가 되겠고요. 여기도 상당히 좀 인상적이더라고요. 이렇게 단지 내에 카페도 있고요. 이렇게 쭉 올라오시면 상당히 아파트 쾌적하게 좀 잘 돼 있다는 것을 그냥 영상 보시면 바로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둘러보는데요. 상당히 뭐 그 뭐 건폐율이나 이런 부분에도 좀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있어서 상당히 아파트 내부 들어와도 단지 내 동간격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널찍널찍 잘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하는 곳은 이제 다산 금강펜테리움 리버테라스 이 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반도유보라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가 되겠고요. 이 아파트도 거의 뭐 반도유보라와 뭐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아파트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좀 창이 좀 독특하더라고요. 아파트 이런 부분에서 뭐 특화 설계라고 그래야 될까요? 그런 부분에도 좀 신경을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단지 세대수도 뭐 천 세대가 넘는 뭐 대단지라서 상당히 그런 부분에서도 뭐 아파트 내부의 뭐 이런 시설이나 이런 부분도 충실하게 좀 잘 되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이렇게 둘러보는데 상당히 조경이나 뭐 이런 부분도 잘 되어 있고요. 상당히 신축다운 깔끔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뒤로는 이제 그 지식산업센터 항상 한창 공사 중인 모습이 좀 보이고 있네요. 저쪽에서 지금 한창 크게 공사 중이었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다산 이제 지금지구에 있는 사거리입니다. 그래서 한강초등학교, 한강중학교 있는 사거리가 되겠고요. 이쪽에 이제 뭐 학교, 그 다음에 뭐 생활편의시설이 이쪽으로 좀 다 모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지구 상업지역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뭐 있을 거는 이쪽에 좀 다 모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이렇게 쭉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금강펜테리움 리버테라스 일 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강중학교 바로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가 되겠고요. 여기도 상당히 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더 들어와 보시면은 중앙을 이렇게 조금 요즘 신축 아파트는 비우고 옆에 이제 예, 아파트를 좀 배치하는 그런 스타일이 되겠는데요. 이 중앙에 상당히 정원처럼 조경이 상당히 좀 잘 되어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들이 신축 아파트 나온 모습으로 잘 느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상당히 좀 잘 되어 있습니다.
뭐 가운데가 이렇게 탁 트인 분위기에 공원처럼 잘 설계가 되어 있어서요. 그런 부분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이쪽에서도 아마 한강중원 나오는 아파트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좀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고요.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아파트는 신안인스빌 퍼스트포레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리버테라스 바로 건너편에 있는 아파트가 되겠고요. 여기도 뭐 특별히 뭐 다를 게 없습니다. 이 근처에 지금 지고 있는 아파트들 대부분 입주 시기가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설계나 그런 부분에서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습니다. 대충 대부분의 아파트들 뭐 비슷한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가운데를 상당히 좀 비워놓은 스타일로 상당히 좀 조경이나 이런 부분에 신경을 좀 많이 썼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깔끔한 아파트의 모습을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전체적으로 모습 봤는데 상당히 괜찮았고요. 여기는 이제 에일린의 뜰입니다. 그래서 다산신도시 센트럴 에일린의 뜰이고, 여기는 조금 이제 지금지구 아래쪽에 있는 단지들과는 거리가 살짝 있는 좀 약간 좀 떨어져 있는 단지인데, 그만큼 최근 남양주에서 지금 하고 있는 어떤 그, 그 복합 청사라 그래야 되나요? 뭐 이런 청사나 이런 부분이 좀 가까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쪽에서는 이 이제 에일린의 뜰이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에일린의 뜰 앞쪽으로 상당히 좀 시청 청사나 뭐 앞으로는 법원이나 이런 뭐 검찰청이 다 들어올 예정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됐고요. 뭐 레일, 에일린의 뜰 내부 이렇게 보셔도 상당히 좀 괜찮습니다. 아파트 상당히 잘 되어 있다라고 생각했고요. 여기 이제 에일린의 뜰 이제 앞쪽에 있는 이제 시청 청사 있는 쪽인데, 이쪽으로도 상당히 좀 많이 이제 건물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뭐 오피스 건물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좀 개발이 많이 되고 있어서 앞으로 남양주시에서는 좀 이쪽이 좀 중심이 되는 또 한 축이 되는 지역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여기는 이제 에일린의 뜰 옆에 있는 이제 한화 꿈에 그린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뭐 다산신도시 생기면서 들어온 아파트는 아니고 이제 그 전에 있었던 약간 구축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쪽도 상당히 좀 위치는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뭐 상당히 좀 각광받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부 들어와 보시면 좀 신축 같은 분위기는 아니고, 그렇다고 완전 구축도 아니고 조금 뭐 과도기적인 뭐 그런 느낌이 있는 좀 아파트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내부는 상당히 좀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구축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이렇게 단지 중앙을 좀 공원처럼 만들어 놓은 거는 좀 약간 신축과 비슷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은 상당히 좀 좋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뭐 어쨌든 건폐율을 좀 높게 썼기 때문에 뭐 내부에 들어와 보시면 신축만큼의 어떤 그런 쾌적함, 뭐 동간격은 음 아닌 것 같은 느낌은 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황금산 힐스테이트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꿈에 그린 아파트는 좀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가 되겠고요. 여기는 이제 아마 이천십사 년 정도에 제가 들어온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거의 뭐 준신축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파트 들어가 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도 뭐 바로 도농역 앞에, 앞에 있기 때문에 현재 상당히 교통이 좀 편한 상황이고요. 여기는 거의 뭐 이제 준신축급답게 상당히 좀 그런 부분에서는 잘 돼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설계도 뭐 좀 신축과 비슷한 뭐 설계 방향으로 좀 설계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느 정도 상당히 조금 신축다운 분위기를 조금은 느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아파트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뭐 도농역도 상당히 가깝고 뭐 그래서 뭐 살, 살기에는 상당히 좀 편한 아파트가 아닌가라는 생각 듭니다. 그리고 옆에 뭐 초등학교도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도 좀 메리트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상당히 뭐 깔끔하게 아파트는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양정초등학교 앞쪽에서 이제 그 다산 그 지금 그 플루리움 아파트, 예전에 이제 부영 아파트라고 불리던 그 아파트 앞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영 아파트가 이름을 바꿔서 이제 플루리움인가요? 이제 아파트 이름을 바꿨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뭐 법원이나 검찰청도 들어오고, 이제 다산 정약용 도서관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이쪽 상당히 좀 살기가 상당히 좋아졌는데요. 지금 정약용 도서관 보여드리고 있는데 상당히 건물이나 이런 내부는 잘 되어 있는데 뭐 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불만이 있는 것 같아요. 열람석이 좀 적은 편이라 열람용 도서관으로 좀 만들어 놓은 도서관은 아니기 때문에 실사용하시는 분들은 좀 그런 부분에서 불편을 느끼시는 것 같은데, 뭐 건물이나 내부 설계는 상당히 좀 잘 되어 있는 뭐 도서관이라고 생각은 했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 한창 신축 중인 검찰청과 이제 법원 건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내년 정도 되면 뭐 입주되지 않나 싶은데요. 상당히 이쪽으로 남양주시 뭐 발전이 상당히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산신도시 상당히 좀 규모가 크기 때문에 한 영상으로 좀 다 보여드리진 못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지구까지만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부터 이제 진건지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